안녕하세요. 덤앤더머거가 간다 덤배상철입니다.
네, 더먹어 곽일신입니다.
예, 다시 찾은 맛집 남문관입니다.
네, 1세대 짜장면집.
네, 맞습니다.
네. 어디 있다고요?
남문로? <laughs>
네, 제일교회.
네.
네, 청주 제일교회 가다 보면 요 뒷골목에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한번 왔었잖아요.
네.
네, 그때 그 고량주를 시켰을 때 거기에 예, 예, 짜장이죠.
같이 나온 춘장. 짜장인가요?
짜장 소스.
<laughs>
<laughs> 짜장 소스가 나와서 상당히 재밌게 먹었던, 네, 기억이 있었는데요.
맞아요. 아유, 네.
아, 이거 영상으로.
아우, 좋다. 정말 이거
이과두주 한 잔에
짜장 서비스 주셔가지고 이걸 안주 삼아 먹는.
짜장 멀고기.
알지? 딱 타들어간 거에 달달한 게 딱 들어가니까 또.
네. 오늘은 그때를 잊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짜장면을 한번 정통 짜장면의 맛을 한번 즐기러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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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이 자꾸 고이죠?
네.
네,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뿅.
자, 2만원 메뉴 중에 저희가 선택한 메뉴는 A세트입니다. 짜장면 맛집 남문관입니다.
네.
저희 덤앤더머거TV에서 조회수가 가장 많은 맛집 남문관입니다.
네. 네.
아직까지 청주에 그 1세대 짜장면집이 많지 않은데 그 중에 한 군데입니다.
네. 맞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일어나면 머리가 닿을 만한, 네, 이런 이제 아담한, 예, 그 중국집, 1세대 중국집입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음식이 나왔는데요.
화면을 돌려서
자, 짜장.
비벼.
와.
자, 비벼.
자, 비벼, 비벼.
윤기가
네.
몇 번만 비벼도 돼요. 이게 따르르합니다.
네.
이거 한입거리인데? 이거 어떡하죠?
<laughs> 아유, 여기, 이게 있잖아요, 이게. 탕수육.
당쇼.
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중국집은 짜장면 아닙니까?
비벼, 비벼.
자,
네. 자, 1세대, 네, 1세대 짜장면을 맛보다.
끓여지자.
네. 자,
맛이요? 하나도 안 변했습니다.
그래요.
맛있어요.
네. 자, 그러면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세요, 드세요. 자.
자, 뾰로롱. 어이, 양이 조금, 어우.
자, 예. 어.
자, 어떻습니까?
간이 세지 않고요.
그죠?
예, 이게 1세대 그 짜장면답게 뭐라 좀 약간 슴슴한 요런 맛이에요.
슴슴한.
튀는 맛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면은 좀 쫄깃쫄깃 합니다.
예. 그렇죠. 되게, 되게 쫄깃쫄깃하죠?
우리가 세트로 해서 그런지 양이 약간 좀 적은 느낌.
<laughs> 아, 안 되면 한 그릇 더 먹어도 돼. 뭐, 부족하면 더 먹으면 되죠.
맛있습니다. <laughs>
자, 완자.
음, 음, 음,
어, 맛평이 필요 없군.
<laughs> 말이 필요 없어. <laughs> 네. 자, 완성.
탕수육, 부먹입니까? 찍먹입니까?
저는 찍먹입니다.
<laughs> 아, 논쟁이 있어야 되는데, 나도 찍먹인데.
당연히, 당연히 찍먹입니다.
<laughs>
따뜻해야죠.
어. 이게 찹쌀이죠? 음,
여기는 저기를 넣었나 봐요. 이 케첩을 넣어서 약간 빨갛게.
음, 음. 많이는 아니고, 살짝, 살짝,
나는 이렇게 이게 좋더라고요. 양파가.
양파. 양파가 몸에 좋다고 하죠.
양파를 많이 먹으면 몸에 좋대요. 고혈압 아니면 피를 맑게 해주는 이런 거에서 제가 아는 분은 이 양파를 감자처럼 막 깨물어 먹어요.
어,
아무것도 없이.
어우, 매운데?
달대요.
<laughs> 양파 중에 단 양파도 있긴 해요.
무한하다, 무한 양파.
밥.
양파만 따로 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